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엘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엘의 마지막 말씀임과 동시에 이월 묵상의 마지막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십사 절부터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심판의 골짜기에 모여 있다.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다. 해와 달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빛을 잃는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큰 소리를 내시고 예루살렘에서 말씀하시면 땅과 하늘이 요동칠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에게는 피난처이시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요새가 되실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내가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있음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러면 예루살렘은 거룩해질 것이고 이방 사람들이 더 이상 그곳을 지나가지 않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산들은 달콤한 포도주로 가득 찰 것이고 언덕들에는 젖이 흐를 것이다. 유다의 모든 강줄기에 물이 흐르고 여호와의 집에서는 샘물이 흘러나와 싯딤 골짜기를 적실 것이다. 그러나 이집트는 황무지가 되고 에돔은 황량한 사막이 될 것이다. 그들이 유다 사막들에게 폭, 유다 자손들에게 폭력을 휘둘렀고 그들이 저들의 땅에서 죄 없는 피를 흘리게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유다는 영원히 존재할 것이고 예루살렘도 대대로 존재할 것이다. 내가 전에는 씻겨주지 않았던 그들의 피를 이제는 씻겨줄 것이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날이 임한 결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날이 임한 결과는 어떠한 결과가 임하였을까요? 심판의 날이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 자신이 임재하시는 여호와의 존재가 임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호와의 날이 갖는 본래의 의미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큰 소리를 내시고 예루살렘에서 말씀하시면 땅과 하늘이 요동칠 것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에게는 피난처이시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요새가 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원문의 의미는 포효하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진을 지휘하시는 용맹스러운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다스리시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군대를 이끌고 용사로서 포효하시며 모든 것을 용맹스럽게 진두지휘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함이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지키시기 위함입니다. 그날이 오면 산들은 달콤한 포도주로 가득 찰 것이고 언덕들에는 젖이 흐를 것이다. 유다의 모든 강줄기에 물이 흐르고 여호와의 집에서는 샘물이 흘러나와 싯딤 골짜기를 적실 것이다. 하나님의 물이 흘러나오는 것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서 이러한 찬양들을 많이 부르게 되죠. 여호와의 전에서, 여호와의 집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 하나님의 보좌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 그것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근원적인 샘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나오는 물은 에덴 동산과 하나님 나라를 이어줍니다. 성경에 나오는 물의 이미지는 생명과 또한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께서 흘려보내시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전에는 씻겨주지 않았던 그들의 피를 이제는 씻겨줄 것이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방 백성들이 유다 또 예루살렘에 흘린 피를 이제는 보복을 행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유다와 예루살렘에 흘린 피들이 있었습니다. 이방 민족들이 유다와 이스라엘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갚아주시겠다는 말씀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심판의 날이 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요엘이 선포하였는데 드디어 그 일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엘서의 마무리이기 때문이죠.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 모두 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포효하시면서 그들을 다스리십니다. 용맹스러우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효하시며 심판을 일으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심판 앞에서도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요엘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이 마지막 때에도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들이 죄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회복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날까요? 달콤한 포도주가 가득하게 됩니다. 포도주는 여러 상징이 있죠. 포도주는 또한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기적을 여러분들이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 포도주로 만들어주신 그 사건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보여주신 첫 번째 기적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 주신 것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상징함과 동시에 또한 결혼식에서 그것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가 주님과 결혼하게 될 것에 대한 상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됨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모든 요한계시록의 상징은 앞부분에 우리가 읽었던 모든 성경의 내용과 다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 관계없이 불쑥 상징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따로 떼어서만 볼 수는 없는 것이죠. 언덕에 젖이 가득하게 됩니다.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샘물이 흘러나와서 적시게 됩니다. 요엘서 이 장 말씀을 보면서 모든 것이 메말랐음을 하나님께서 표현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 메마르게 됩니다. 요엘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본 것이 메마르게 되고 메말라서 땅이 황폐하게 될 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황폐하게 되었고 우리 영혼도 황폐하게 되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샘물이 흘러나와서 적시게 되고 우리가 촉촉하게 젖은 땅과 우리의 심령, 메말랐던 것들이 이제는 해갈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존재가 임하게 됩니다. 다른 것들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자신이 임재하시게 되는 것이죠.
대적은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이방 민족들은 반드시 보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심판 가운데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영원하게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시온의 계심을 선포하면서 요엘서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온에 계시다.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곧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갈급한 심령과 답답한 상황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집중적으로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상황과 환경이 바뀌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고백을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월 한 달도 말씀을 묵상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사순절 기간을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일생과 십자가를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한 달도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잊지 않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월 한 달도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삼월 한 달도 주님과 동행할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기름 부으심과 생명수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